아, 여러분들 보니까는 아 진짜 디저트 여러분들 왔어요 지금. 예, 예 갖고 갖고 올게요 갖고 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때리보나게요. 아하. 아, 일단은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카페 카페 하면 또 어딥니까? 디저트 삼십구. 아, 맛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아, 솔직하게 여러분들 제 얼굴 아 웃음기 좀 뺄게요. 아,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음료수 카페 카페래요. 그러니까 음료수랑 그리고 난 솔직하게 얘기해서 카페 비싸서 안 가요. 일단 제가 음료수를 하나랑 그리고 두 개. 와, 아니 이게 약간 포인트가 있어. 와, 야 이거 나 이거 보고 나서 어떤 생각 드는 줄 알아? 존나 길구나. 양으로 봤을 때는 야 압도적이다. 어디 카페도 못 따라온다 라는 거는 진짜 하나의 명확합니다. 진짜로. 이건 광고가 그런 거 아니고 딱 봤는데도 야, 아니 나올 때 포장할 때 맞아 이거? 진짜로 크기가 너무 컸다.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아시죠? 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편집해서 잘라줘요. 방금 던진 거는. 예, 좀, 좀 물이 들어. 자, 일단은 이게 메뉴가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존나 길어 진짜로. 어, 메뉴가 왜 그러면은 음료수 세 개가 아니야. 예, 지금 이것도 있어요. 자, 일단은 메뉴가 어 이게 아마 이게 깔라만시 스무디, 그리고 이게 어 프리미엄, 아 잠깐만, 이거 이게 초코퐁 라떼. 오케이, 이게 초코퐁 라떼. 오케이, 뭔 말할? 뭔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이게 어 프리미엄 로얄 밀크티가 맞, 아니고 치즈 프로 마주 흑당포 라떼. 아우 너무 길다. 그냥 이거 이름 바꾸시면 안 될까요? 자, 일단은 어 이거고요. 아, 또 있다 또 있다. 아, 던지면 안 된다. 또 있는데, 아 이거 디저트인데 이게 디저트가 일단 뭔지 봐볼게요.
독감한테 독감.
이게 와, 아 맞아, 이게 케이크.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기엔 이 케이크가 이름이 이, 이 케이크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이 케이크 이름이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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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케이크가, 근데 이게 이 케이크가 이름이 뭐냐면 순수 우유 케이크이고요. 어, 그리고 아 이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레드벨벳. 어, 여러분들 레드벨벳 아시죠? 레드벨벳 케이크이고요. 그리고 와 이런 거 깨알. 자, 이거, 이거는 순수 우유 케이크이랍니다. 아닌데? 갑자기 바뀌었는데? 아, 오리지널 도쿄 롤. 예, 오케이? 이름이 참 어렵네. 자, 그리고 그 다음이 아 이거 맞아. 와, 요즘에 아니 이렇게까지 주는 게 맞다고? 내가 보기엔 내 실내학과만 가능 진짜로. 이거 한번 먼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안 뜯어지지? 아, 이렇게 흘리지 말라고 이렇게 꽉꽉 묶어주셨네. 아, 사장님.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줌? 뭐지?
뭐야?
이거 뭐야? 어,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야, 이거 뭐임? 서비스인가? 음.
원래 많이 사면 준대.
아, 그래요? 많이 사면 주는 거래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내가 알기로는 이게 이름이 어 커스터 크로칸슈.
님 방송 의제는 별.
와, 진짜 내가 카페를 안 다녀서 그런가 이름이 좀 기네요. 이름이 좀 기네. 자, 일단은 음료수가 좀 녹기 때문에 일단은 이걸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존나 길다. 내 얼굴보다 길어.
왜 그렇게 먹어?
어? 그럼 이렇게 먹지 뭐로 먹어?
아니, 섞어 먹는 거 아니야, 원래?
아, 원래 이렇게 흔드는 거야? 아, 그래요? 제가 밑에부터 이렇게 올라오면서 먹을게요. 이렇게, 오케이? 빨대가 뭐야? 왜 이렇게 길어? 어, 아니, 빨대가 긴 것도 긴 건데 왜 이렇게 크냐? 자, 밑에 있는 흑당 지금 보이죠? 어, 밑에 있는 흑당 이거 이거 이거. 자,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단데? 단 건데요? 아니, 뭔가 흑설탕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흑당인가? 이렇게 먹고 여기 가운데는 흰 우유인데? 아, 맛있습니다. 이거 그냥 따로따로 먹으면 좀 아닌 것 같고, 음, 이거 따로따로 먹는 게 아니야. 이거 한번 뚜껑 닫고 흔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냐고요? 그럼 시원하지 차가울까? 자, 한번 흔들어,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플라스틱도 또 쓸 수 있지 않냐, 이거? 아, 씨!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야, 이거 따로따로 먹는 거랑 이거 흔들어서 먹는 거랑 다르다. 아, 진짜 good good. <laughs> 어, 아, 진짜. 아니, 근데 가격이 얼마였지? 영수증 있나? 그러니까 달아요. 예. 확실히 단 건 맞아. 음료수니까 단 건데, 근데 이게 뭔가 치즈 같은 맛이야. 진짜 퍼지는 느낌. 뭔 말인지 아시죠? 치즈 먹었을 때 뭔가 입안에 퍼지는 그런 거 있잖아. 음. 그러니까 이렇게 먹고 조리퐁. 음. 음, 조리퐁도 녹았어. 야, 이거 길게 만든다는 거는 진짜로 양으로 승부 보겠다는 건데, 진짜 이거는. 어우, 야, 확실히 괜찮다, 이거는. 음. 아, 진짜로. 야, 다음 거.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내가 이거 딱 봤는데 가자마자 먹고 싶더라고. 솔직히 내가 카페에서 이렇게 케이크 한 개 주는 거 있잖아. 난 존나 비싸서 못 사 먹었어. 하지만 아, 이렇게 디저트에서 또 주시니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얼마죠, 이게? <laughs> 아니, 가격을 못 알려주네. 음.
케이크 조각에 그걸 그렇게 먹는 사람 처음 본다.
음. 이렇게 먹고
오, 대박.
뭔가 체리 같은 느낌인데? 음. 위에는 뭔가 치즈 같은 크림. 음. 내가 진짜로 어떻게 뭐 맛평가는 뭐 내가 카페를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진짜 뭐 할 말은 없는데 맛있긴 하다. 자, 약간 이게 레드벨벳이었는데, 아, 내가 맛평가를 못해도 진짜. 아, 먹어봐 너도. 어. 솔직하게 맛평가해, 솔직하게. 그러니까 뭔 맛이 네가 얘기해봐. 딱 뭔 맛이야? 뭔 맛이야? <laughs> 어, 묻지 말고. 아, 뭔 맛이야?
맛있어?
나, 나는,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괜찮았어.
음, 맛있다. 맛있네.
뭔 맛인데?
치즈.
자, 그리고 이게 깔라만시래요, 여러분들. 깔라만시. 오! 아니, 근데 내가 달달한 걸 먹어가지고 이거 먹으면은 내가 쓸 것 같아.
신 거지, 쓰레기야.
어? 야, 매력 덩어리다, 이건. 진짜 매력이야. 음.
맛있지?
음. 자, 그리고 또 케이크. 이게 이름이 순수 우유 케이크. 이게 순수 우유 케이크. 아니, 우유입니다. 어. 설레임 같은 크게 한입 갈게요. 음.
응? 야, 뭐 있어?
뭐 있어?
얼음.
아, 거짓말 치고 치즈겠지. 얼음이냐?
그런가? 자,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오리지널. 그냥 오리지널로 하나만 샀어요. 하나만.
오, 소리.
그러니까 완전 그냥 음료수 같은 걸 완전 달달한 거 시키고 이걸 먹으면은 어 조합은 괜찮아요. 솔직하게 얘기해봐. 너도. 빵이 달아. 자, 그리고 이게 아 초코퐁 라떼. 이거 조리퐁. 위에 조리퐁입니다. 이거. 음. 한번 먹어볼게요. 야,
소리. 오, 소리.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소리 일단 소리 통과, 소리 통과.
야, 근데 확실히 가만있어 봐. 이거 안 짜도 되는데? 와, 야, 꽉 찬다. 야, 진짜 이런 말을, 이런 말을 여기서 써야 된다. 꽉 찬다. 진짜 꽉 찬다. 자, 그 다음 메뉴 빠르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치즈다. 어, 이게 이름이, 아, 너 때문에 이름 이상하게 됐어. 우유 크림 치즈 크로칸. 아, 오케이. 음. 잠시만요. 이게 치즈인데?
우유, 우유.
음. 와, 이건 진짜. 야, 먹어봐.
야, 음, 맛있네.
이게, 어, 마지막 커스터. 이게 커스터. 어, 야. 겉에가 존나 맛있어요. 너한테 광고를 왜 주냐고요? 맛있게 먹잖아요. 아, 진짜.
어, 맛있네.
뭔 맛인데?
이건 맛있다.
뭔 맛인데?
부드러우면서도.
뭐가 부드러운데? 근데 광고가 잘 됐을까?